지난 시간들은 저의 인생에 있어서 좋은 추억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새로 시작되는 최규홍 교수님의 인생 2막, 최규홍 교수님의 인생 2막을 항상 열렬히 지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최규홍 교수님, 화이팅!
주세요.
교수님, 에이파워 김효일입니다. 교수님 처음 뵀을 때 저희 아버지를 많이 닮고 계셔서 또 인상이 깊었고, 무엇보다 항상 자애롭고 따뜻한 말씀 한마디가 저에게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학교 생활에 약 한 5년 넘게 근무하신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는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항상 건강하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사모님과 좋은 인생 2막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축하합니다, 교수님. 축하한다는 말이 떠나시는 마당에 맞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아쉬운 마음을 이렇게 표현해 봅니다. 항상 저희 MT 있거나 자리 있을 때 참석하셔서 환하게 웃는 얼굴이 기억에 가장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그런 교수님 보면서 얻었던 영감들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동노입니다. 편입한 지 2년 정도 됐는데 그동안 너무 잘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교수님의 제2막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교수님 퇴임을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애쓰셨어요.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농식품 경영학과의 신사 최규홍 교수님의 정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수님, 정년퇴임을 제자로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 퇴임은 또 다른 인생의 출발점이 되는 것 같아요. 한 2년 정도 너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교수님 항상 존경하고요. 항상 건강하십시오.
교수님, 정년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삶을 시작에서부터 오랜 시간 동안 끝을 본다는 거가 참 쉽지 않은데 이렇게 교수님처럼 정년을 두 번을 하실 수 있다는 것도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제자이기도 하고 인생의 후배이기도 하지만 어떤 이 삶에서 또 교수님을 본받으며 저희의 삶도 좀 최선을 다하면서 살 수 있는 아마 좋은 본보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교수님 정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수님의 정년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수님 정년퇴임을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이제 베풀어 주신 교육의 열정에 감사드리고 이 두터운 인연이 우리 모두의 마음에 영원하길 바라며 앞날에 건강과 기쁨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시작.
교수님, 교수님하고 2년 동안 함께했던 시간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교수님, 덕분에 농업에 대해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교수님, 행복하세요.
짠! 교수님, 저희가 수업 시간에 제일 집중했던 거 아시죠?
교수님, 2년 동안 많은 가르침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교수님,
행복하세요!
최규홍 교수님, 오랜 기간 동안의 헌신과 교육에 감사드립니다. 교수님의 지식과 경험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교수님의 새로운 여정을 농식품경영학 1학년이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농식품 경영학과의 신사.
하나 둘 셋 안 해요, 왜?
야, 아니요, 이거 알아서 하라고 될게.
아, 이거.